토토의 도움으로 언덕을 쉽게 올라왔어요. <laughs> 토토, 내가 태워줄게. 자, 싱! 싱, 싱, 싱.
국물 조금 마셔.
어때? 너도 재밌지? 어. <laughs> 세발 자전거를 친구와 함께 타봐요. 훨씬 재밌다고요.
뭐야?
나비,
음. 또.
콩.
음.
나비야, 붙었네.
따라해봐요.
꽃에 붙였어, 나비가?
나비가.
다리, 다리, 개다리.
이나이,
이랬다가 우고요.
어, 그,
병아리 때 뿅뿅뿅.
영, 이, 아,
봄나들이. 어? 이번엔 또 동그리가 어떤 장난으로 토토를 골라줄까요? 아하, 강아지 토토를 흉내내고 있어요.
이렇게?
어리둥절한 토토가 다른 모습을 해봐도 계속 따라해요. <laughs> 이번엔 네 발로 걸어가네요. 토토 녀석 약오르겠지?
엄마, 엄마,
엄마도 따라해?
오늘부터 계속 할 거야.
엄마도?
응,
이것도 꽤 재미있는데.
아니, 앙 먹고.
앙,
우리 선이 밥 다 먹었어? 조금만 먹으면 되겠다, 이제.
어머, 화가 난 토토가 소장의 성난 황소처럼 동그리를 돌아봤어요. 이제 어떡하죠? 서로 으르렁대며 머리를 맞대보지만
이렇게 할 거야?
토토와 동그리는 절대 싸우지 않아요. 왜냐하면 사이좋은 친구니까요.
사이좋은 친구래. 안 싸우고 잘 논대.
이리 와.
이렇게 해줘? 이렇게?
자, 토토, 우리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.
네네.
응?
엄마,
자.
밥 먹어야 된대. 자, 선이도.
장난꾸러기 토토도 동그리를 따라하네요.
선 이제 만세. 다 먹었어, 이제 만세. 앙 먹고. 만세! 뭐지? 달팽이.
칸,
달팽이가 엉금엉금 기어서 어디 가지?
집에.
집에. 꼭꼭 냠냠냠 하고 꼭꼭 해. 밥도 잘 아유, 이뻐. 눈까지 예쁘다. 뭐야?
우리는 좋은 친구.
잘 친구.
좋은 친구래?
토토, 잘 잤니? <laughs> 와, 오늘은 이 노란색 반달 블록으로 뭘 하고 놀까?
올라탈 거야? 자.
아, 가만히 보자.
아이고, 아이고.
옳지. 이렇게 세워놓고.
위험하다.
됐다. 뭐가 그렇게 간지러워?
자,
흔들.
재미있는 흔들 의자가 됐네요. 오른쪽으로 흔들, 왼쪽으로 흔들.
내린다.
어우, 또
어.
위험해.
넘어지고 말았어요.
어, 코끼리야.
어휴, 아파라.
별이, 별이 막 보이네, 별이.
옳지. 좋은 생각이 있다. 토토, 이리 와. 빨리 와봐.
자, 선이 만세.
자, 이 위에 앉아.
왕. 이거 봐, 이거 봐. 하나도 없지, 이제?
네, 그래.
만, 만세. 선이 국물 먹고 만세.
그럼 나도 이쪽으로 앉고, 영자. 이번엔 시소예요.
만세 해봐.
재밌지, 토토?